안녕하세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알아가는 성경 채널 영상입니다. 성경을 바르게 알지 못하여 신앙생활에서 규범과 윤리와 도덕에만 갇혀 생각과 행동이 죄책감에 시달리거나 무감각으로 머물러만 있다면 성경을 올바르게 알지 못하는 잘못된 신앙입니다. 기독교적 신앙으로서 우리는 지금보다 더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을 알아간다면 바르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성경을 통해서 어떠한 하나님이 살아계신가를 확인하며 그동안 고정관념으로만 신이 있다라고 믿고 있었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바르게 계시하시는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차근차근 공부해보며 올바른 신앙, 신관을 정립해야 할 것입니다. 구약은 여호와의 언약으로 언약대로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계시하시려고 택한 백성에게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보여주실 것을 언약하신 내용으로 역사 섭리와 언약 자손들의 범죄와 불신앙과 찬양과 또 선지자들의 예언의 내용으로 말씀이 전개되어 있습니다. 신약은 구약에 언약하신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교회를 확장시키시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하며 성령의 열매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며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신 말씀처럼 구약에 언약하신 대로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즉 로고스는 하나님의 예정과 계획, 작정, 뜻, 생각, 사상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엘로힘, 즉 전능자이시고 여호와는 하나님의 고유명사로 언약하시고 언약대로 이루어 주시는 자라는 뜻입니다. 메시아는 히브리어고 크리스토퍼는 헬라어로 그리스도, 즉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모든 명령어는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어요. 이 빛은 즉 그리스도를 언약하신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육 절 사도 바울이 교회를 가리켜 말하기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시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음 위에 있던 무질서에서 빛과 어둠을 지으시고 하나님의 공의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즉 천상계와 영원한 사망 즉 천하계를 만드셨습니다. 어둠에서 윗물과 아랫물 사이 궁창 즉 하늘을 만드시고 궁창으로 바다와 즉 무, 무, 땅을 나누시고 각종 식물과 주야, 징조, 사시, 일자, 연안을 만드셨습니다. 각종 새와 각종 물고기와 육축에 기는 모든 동물을 지으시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생기를 넣어 생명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인류 최초의 사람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창세기 일 장 아담을 통해 언약한 예수를 반드시 보내주겠다 하시고 신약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가 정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니라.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를 보여, 보내주셔서 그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그리스도 되심을 보며 우리가 어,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이루어주신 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었습니다.